실상에 실상 가지고 토론한다고 하셨죠?
네. 네네. 실상 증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거기서 생활하셨나요?
아니요.
그러면 됐습니다.
근데 본인은 실상에 대해서 진짜 보셨나요?
예.
생활하셨나요?
아, 저는 안 했죠. 그러니까 토론, 그런 거 가지고 토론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.
그러면 똑같은 입장 아닌가요? 근데 이제 증거를 자꾸 하시잖아요. 내가 보고 들은 것이기 때문에 증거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.
아, 그거는 우리 약속의 목자가 하시는 얘기고요.
근데 그 약속의 목자가 되시려면은 성경에 물론 약속의 목자라는 단어 자체도 없지만
예. 예.
편지를 해서 이겼다 이렇게 증거를 하시잖아요.
아, 지금 또 그 얘기, 그런 거 가지고 얘기하시잖아요.
주장을.
가지도 않았잖아요.
본인도 모르시잖아요.
그러니까 대화를 하지 말자고요. 그런 거 가지고는.
그러면은 실상이 다 거짓말이면 거짓말이 되잖아요. 그렇죠? 등과 기름이 뭔지 아시죠? 근데 기름 준비 못하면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끄세요.
토론을 못 하시는 겁니까?
토론이 아니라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안 거예요.
그럼 질문을 저한테 하셨죠. 제가 답변을 드렸죠.
끄세요. 끄세요. 나가세요.
근데 무슨 뭐 때문에?
선생님.